폭염과 벌레로 고통받고 있는 현장에서 여가부 공무원들은 생태탐방원에서 공짜로 숙박한 사실이 들통이 났습니다. 왜 명단을 안 냅니까?
13명이 맞습니다, 의원님.
13명이 문제가 아니라 명단 내라고요.
아, 이름은 개인정보
아, 그게 무슨 개인정보예요. 부처 공무원들이 어쨌든 내시고요. 잼버리 비상대피 당시 53개 대학에서 기숙사를 임시숙소로 제공하면서 관리비용 50억 들은 거 아시죠? 정산되었습니까?
정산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에서는
교육부에선 다 정산됐는데 여가부는 아직 정산했는지 안 했는지도 잘 몰라요. 그러면 무슨 돈으로 다 정산했다고 합니까?
예비비라고 합니다.
실업계 고등학교 취업 장려금으로 한 겁니다. 왜 하나도 몰라요?
의원님.
아이들한테 써야 될 돈이 장관의 무능으로 잼버리 파행되고 그 파행된 치닥거리 하냐고 그런 거 아닙니까?
네, 의원님이 무능하다고 하는 말씀에 저는 동의할 수 없고 무능하지 않습니다.
무능해요. 당신이 무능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무능해. 국민들이 다 알아. 그 국민들이 화가 난 거에 대하면 김현숙 장관은 여기 앉아있을 수도 없는 사람이에요.